백냥짜리 공기자루. 글 최미리, 그림 강나래. 어느 마을에 세상에서 둘째가라면 서러워할 자린고비 호박통 영감과 말랭이 영감이 살고 있었어. 어느 날 말랭이 영감에게 호박통 영감네 바람자루 소문이 솔솔 들려왔어. 바람이 솔솔 나오는 바람자루? 말랭이 영감은 한달음에 호박통 영감네로 달려갔어. 이 바람자루 말인가? 호박통 영감은 통통한 자루를 내왔지. 자루만 누르면 바람이 시원하게 나와. 부채가 필요 없지. 호박통 영감이 보란듯 자루를 누르자 정말 시원한 바람이 쏴 나오는 거야. 세상에 이렇게 좋은 물건이 어디 있을까? 평생 부채를 안 사도 되고 대대로 물려줄 수도 있을 테니 오죽 좋아. 열량을 줄 테니 나에게 팔면 어떤가? 호박통 영감은 아쉬운 체하며 자루를 팔았어. 말랭이 영감은 신나서 자루를 가져갔지. 말랭이 영감은 집에 오자마자 후다닥 자루를 들여봤어. 분명 울룩불룩 바람이 가득한 자루인데, 어라? 아무것도 없네. 영감탱이가 날 속였구나. 당장에 호박통 영감집으로 갔지. 이놈, 나를 속여? 호박통 영감은 그럴 줄 알았다는 듯 태연하게 말했어. 이보게, 자루 속엔 공기가 가득 들어있는 거야. 자루를 누르면 공기가 빠져나오는 거지. 바람이란 자고로 공기가 움직이는 것이거든. 난 자네를 속인 적이 없어. 집으로 돌아온 말랭이 영감은 알아눕고 말았어. 냄새도 맛도 없는 흔해 빠진 공기를 돈을 주고 사다니. 그때 말랭이 영감의 아들이 말했어. 아버지, 백냥으로 돌려받아 오겠습니다. 말랭이 영감은 아들이 미심쩍었지만 다른 수가 있나 기대를 해볼 수밖에.
아들은 자루를 들고 시장으로 가서 외쳤어. 공기자루를 열량에 샀습니다. 이건 참으로 횡재 중에 횡재지요. 사람들은 빈자루를 열량이나 주고 산 것이 무슨 횡재인가 싶었지. 자고로 공기는 열을 받으면 가벼워집니다. 자루가 떠오르는 것 보이지요? 요 자루를 타고 세상 구경을 할 수 있으니 그깟 열량이 대수인가요? 하하하. 공기자루로 세상 구경을 한다는 소식은 호박통 영감의 귀에도 들어갔지. 정말? 아니, 그 좋은 걸 내가 왜 몰랐지? 그것도 모르고 겨우 열량에 팔았구나. 어서 가서 빼앗아 와야지. 이놈! 내 세상 구경을 내놓아라. 다짜고짜 소리치는 호박통 영감에게 아들이 말했어. 자루는 우리의 것이니 필요하시면 백냥에 사십시오. 뭐? 백냥? 세상 구경을 하려면 엄청난 돈이 들 테니 백냥이면 공짜나 다름없지 뭐. 호박통 영감은 공기자루를 백냥에 사서 가져갔어. 집으로 돌아온 호박통 영감은 당장에 화로에 불을 붙였지. 화로불에 자루 속 공기를 데우자 자루가 둥실 떠올랐어. 그런데 이건 딱 봐도 뚱뚱한 호박통 영감이 타기엔 어림도 없어 보이잖아. 조심스럽게 화로불을 지피던 호박통 영감은 더 높이 날아오르고 싶은 욕심에 조금 더, 조금 더 불을 지폈지. 바로 그때 화르륵 공기자루가 화롯불에 홀라당 타버리고 말았어. 아이고, 세상 구경이고 뭐고 홀랑 날아가 버렸네. 아까운 내 돈 백냥. 흥흥. 우리는 공기를 데워 하늘을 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지. 열기구 말이야. 호박통 영감이 열기구를 본다면 과연 뭐라고 할까?